아차산과 한강이라는 소중한 자연 환경과 대규모 도심 녹지 어린이 대공원을 품은 광진구. 과거 광진구는 국민주택단지가 들어선 인기 신도시였지만 현재는 더딘 발전으로 재정비가 필요한 도시입니다. 그런 광진구의 지지부진한 도시개발을 정비하고 새로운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민의 의견은 작은 소리도 경청하는 자세로 소통하며 발전하는 행복한 광진을 위해 노력하는 김경호 광진구청장을 만나봅니다. 민선 팔 기 일 년 성과와 비전을 말하다. 이번 시간에는 김경호 광진구청장과 함께 취임 후 일 년 동안의 소회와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요. 취임하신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 지났거든요.
예,
민선 팔 기 일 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참 바쁘게 그렇지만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 주로 이제 주민분들 말씀을 듣느라고 바빴고요. 또 현장 확인, 또 우리 직원들과 주민들께서 주신 숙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이렇게 논의하고 뭐 그런 정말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네.
아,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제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는 우리 주민들께서 지난해 칠월 이제 취임하고 난 뒤에 칠월, 팔월에는 도대체 구청장을 바꿔놨는데 바뀐 게 없다.
예. 예. 음. 네. <laughs> 예.
그런 말씀들이 많으셨거든요. 근데 구월, 시월부터는 좀 빨라진 것 같다. 좀, 예, 구청의 반응이, 그리고 뭘 이야기하면은 거기에 반응을 보여줘서 좋다.
어, 네. 음.
그러면서 심지어 한 분은 내가 칠 년 동안 가로등 하나 설치해달라고 이야기했는데 꿈쩍 않더니 당신이 바뀐 뒤로 칠 일 만에 가로등이 설치되더라.
네. 예. 와, 그렇군요.
예, 그 말씀을 듣고 우리 그 직원분들이 나름대로 좀 활발하게 움직여 주는구나, 그런 고마운 마음, 또, 어, 당연히 해야 될 일, 뭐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우리 내부적으로는 우리 직원분들이 의사결정이 좀 빨라져서 좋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래서 일할 맛이 납니다. 마음이 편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듣는 그런 좀 보람도 있는, 바쁘지만 보람 있게 그렇게 보냈습니다.
네.
예.
뭐 지금 가로등 얘기도 해 주셨지만은 일 년 동안에 정말로 바쁘게 지냈다, 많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성과라고 꼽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예. 음, 뭐 그걸 제가 어떻게 정리하기 어려워서요.
예.
사실 민선 팔 기 일 주년 맞이해서 우리 구민들께 좀 여쭤보고 음.
네.
또 우리 직원들께도 여쭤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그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은 군자역 주변에 어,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서 상업지역을 한 배 반 늘린 것하고 또 군자역에 어, 능동 쪽으로 유턴 차로를 만든 일이 제일 그 성과, 제일 큰 성과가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렇군요. 청장님께서는 지난해 지방선거가 첫 선거 도전이지 않았습니까? 아, 이렇게 성공으로 이끌어서 이렇게 국민들의 선택을 받으셨는데 각오도 남달랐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어, 그때 사실 선거에 임할 때의 마음은 어, 첫 번째는 그래도 내가 서울시 공무원 삼십 년 어, 했고 또 공기업 사장도 삼 년 했기 때문에 이 행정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다.
네. 네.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권유, 오세훈 시장님의 권유에 따라서 여기 선거에 임했는데요. 사실 그때 선거에 임하면서는 이건 선거다가 아니라 내가 구청장 일을 하려면은 반드시 해야 할 일, 선거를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임했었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상대방에 대한 신경 쓰는 거 뭐 이런 것보다는 내가 이 선거에서 어, 이, 이기려면은 어떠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런 과정들, 그런 일들을 차근차근 해 나간다는 그런 기분으로 예, 선거에 임했습니다.
네. 음.
예.
네. 이렇게 오랫동안 행정에 몸담으셨는데 분명히 그렇게 오랜 커리어가 구청장으로서의 업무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일까요?
예. 어, 첫 번째는 이제 행정, 각종 다양한 행정 경험이 제, 에, 저에게 쌓여 있기 때문에요.
네.
우리 직원분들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음.
물어봤을 때 누구보다도 좀 빠르게 결정을 낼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우리 직원분들도 그, 그 점을 아주 좋아하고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일머리랄까요?
예. 어, 중요하죠.
예, 무슨 일이 됐든, 예, 이렇게 이렇게 일하는 방식, 또 그 일을 성공시킬 수 있는 방법, 그게 이제 저는 키가 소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음. 소통이요. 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에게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고 또 공감하고 어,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 광진구 구가 우리 광진구 내에서는 제일 큰 조직 중에 하나입니다.
네.
천사백오십 명 정규 직원이, 그러니까 큰 조직인데 제가 서울시 또 농산식품공사 이런 조직들을 직접 운영해 봤다는 그런, 그리고 운영하면서 성과를 이끌어냈다는 그런 분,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예.
이 소통이라는 점을 가장 큰 목표로 좀 내세우셨잖아요.
네.
어, 광진구 비전이 소통하며 발전하는 행복한 도시입니다.
예.
자, 소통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해오셨는지 궁금하고요.
예.
어, 구청장님이 생각하시는 진짜 소통 행정이 뭔지 궁금합니다.
예. 어, 먼저 제가 삼십 년 공무원 생활하면서 소통에 기반하지 않은 행정은 사상누각이다.
아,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당사자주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실제 그 일이 필요하신 분들, 또 요구하신 분들, 또 당사자분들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또 전문가분들의 말씀을 듣고, 또 그 옆에 이해 당사자들, 이제 당, 당장의 당사자는 아니지만은 그 옆에 가, 주변에 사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의 이야기도 듣고, 또 현장 근처에 사시는 분들의 말씀도 듣고, 이렇게 그 모든 분들의 말씀을 잘 듣는 게 그 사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첩경이다.
음, 네. 네. 음, 음,
진짜 철칙이다, 이건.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무원 생활을 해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적지 않은 성과도 거뒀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구청장이 되고 나서는 정말 그 소통을 해야 한다. 그 소통에 대한 그 원칙이랄까, 목마름이랄까, 이런 게 더 강해졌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틈날 때마다 우리 직원들에게 소통을 강조하고, 또 저도 직원들과 가급적 소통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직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민분들 말씀을 직접 들으려고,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많은 시간을.
이렇게 소통과 함께 구청장의 생활 일 년을 하시면서 좀 리더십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구청장님께서 생각하는 리더의 덕목이란 뭐라고 보실까요?
예. 이제, 어, 리더도 이제 사실, 어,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음, 서울시의 과장, 국장, 또 본부장, 뭐, 어, 실장, 그 다음에 이제 구청장, 뭐 이렇게 왔는데요.
네. 네.
어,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이제 실제 과장급일 때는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는 일, 예, 이런데 더 중점을 뒀다면은 지금은 오로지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일보다는 사람.
네. 음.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것인지, 예, 우리 같은 동료들이, 우리 직원들이, 저는 좋은 친구라고 그러는데요.
아, 네.
우리 좋은 친구들이, 어, 좀 다른 고민 없이 일에 몰두할 수 있도록 해주고, 어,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게 해주고, 뭐 다른 걱정 없이, 예, 일할 수 있게 해주고, 어, 그게 제가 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민선 팔 기 일 년 성과와 비전을 말하다 김경호 광진구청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 청장님께서 가지고 오신 소중한 물건을 소개해 주시는 시간이거든요.
네.
오늘 어떤 물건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 제 명찰을 가져왔는데요.
이건 달고 계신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예. 이제 제가 선거 때 이제 정말 뚜벅이 유세, 이제 가급적 걸어 다니면서 많은 분들의 말씀을 드리려 그런 유세를 했는데요.
예. 네.
제일 많이 들은 말씀이 첫 번째가 우리 광진구 좀 발전시켜 달라.
아, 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들은 말씀이 소통이 부족한 것 같다. 좀 더 많이 소통하자.
네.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명찰에 관련된 건데요. 뭐 그런 대로 당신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경력이나 지금 말하는 거나 제발 변하지 좀 말아라.
네. 아, 네.
초심을 지켜라.
음.
그래서 제가 변하지 않겠습니다. 초심을 지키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상징으로 저는 이제 초심 명찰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명찰을 차고 이제 주민분들을 만나 뵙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제가 변하지 말자, 초심을 지키자, 그걸 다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잠깐 좀 봐도 될까요?
예, 보시죠.
이게 지금 차고 계신 명찰이랑 똑같은 건데 실제로 평상시에도 늘 차고 다니시는 명찰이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출퇴근하면서 예, 항상 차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아, 이 명찰을 찬 모습을 보면은 그 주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세요? 뭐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 처음에는 아주 의아해 하셨습니다.
예. 네.
예, 왜 명찰을 찾냐는 그런 말씀들 하셨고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초심명찰입니다. 그 배경을 말씀 우리 주, 주민들께도 드렸더니 지금은 이제 명찰 차고 다녀서 좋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십니다.
네. 음. 자, 어떻습니까? 그럼 임기가 끝날 때까지 이 명찰을 계속 차고 다니실 계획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지역 현안에 대해서 좀 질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광진구의 미래도시 계획을 위해서 이공사공 도시 플랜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예.
어떤 사업인지 또 얼마만큼 진행되고 있는지 좀 짚어주실까요?
예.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구민들의 첫 번째 바람이 제, 제, 저에게 말씀하신 것이 광진구 좀 발전시켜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이제 사실 도시계획적으로 보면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우리 광진구가 성동에서 분구가 됐습니다.
네.
그 분구될 당시만 해도 광진이 그 지역의 중심이었습니다.
아, 네.
성동보다 더 상대적으로 발전돼 있었고, 발전이란 상대적 개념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중랑보다 더 발전됐었고, 우리 강동보다 더 발전돼 있었죠.
네.
사실 구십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네.
근데 그 뒤로 시간이 지나면서 성동은 쑥쑥 올라가고 서울숲, 뭐 성수 전략지구 하면서 또 중공업 지역이 이제 아파트형 공, 저 지식산업센터로 바뀌고 그러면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음.
또 천호대로변을 보자면은 우리 광진구 천호대로변은 그대로 있는데 강동의 천호대로변은 쑥쑥 올라가고 뭐 이런 그런 과정이 있었고요.
네. 아, 예.
또 우리 중곡동 지역과 면목동, 중랑구의 면목동 지역을 비교해 보면은 사실 구십오 년도에는 비슷비슷했는데 그 이후로 면목동 지역은 아파트가 꽤나 많이 들어섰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중곡동 지역은 이제 그대로 거의 그대로 모습을, 어, 물론 주곡역 주변은 좀 발전이 됐습니다만은 그대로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광장동이라든가 구의동이라든가 자양동 쪽에 아파트들이 일부 있습니다만은, 어, 그 오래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사실 주거 환경 측면에서는 좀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이 돼야 될 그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네. 음. 네.
어, 왜냐하면은, 어, 사실 우리 광진구 민원 중에서 주차 민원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네.
어, 어떤 분들은 주차 단속 해달라고 그러시고 어떤 분들은 주차 단속 하지 말아달라고 이제 민원을 내시는데요.
음. <laughs> 예.
사실 이 지하가 개발돼서 주차장으로 그 차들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광진구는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전에 개발된 그런 지역이라서 주차장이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광진구 전체의 개발과 발전과 미-, 그런 것의 밑그림인 도시계획 지도를 확 바꿔야 되겠다.
네.
그걸 제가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고 그 도시계획 지도를 확 바꾸기 위해서 지금 이공사공 광진 플랜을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전문가분들과 같이 어느 정도 이제 그림이 그려지면은 국민들께도 설명을 올리고 의견 수렴을 할 겁니다.
네.
근데 기본적인 그 구상은 첫 번째 우리 광진구의 균형 발전을 이루어야 되겠다.
네.
아홉 개 역이 있는데요. 그 역세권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고밀 개발을 해서 상대적으로 지금 발전이 안 된 지역들도 좀 발전이 되도록 이런 균형 발전을 이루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 음.
두 번째 그 고밀 개발을 하면서 이제 종상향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일 종, 이 종 뭐 이런 게 주로 우리 광진구의 도시계획 그 그림인데요. 그것을 삼 종, 또 준주거, 또 상업지역까지 이렇게 올려서 종상향해서 상업지역 비율도 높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 개발 사업성이랄까 이런 것도 높여서 좀 개발이 촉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권역별로 이제 중곡 권역이라든가 또 우리 자양 권역이라 그 권역별 특성에 맞는 또 먹거리 같은 것도 좀, 어, 찾아내고 뭐 이런 생각들을 거기에 담을 계획입니다.
네.
예.
음.
제 임기 동안에 일단 그 우리 광진구 발전에 확실한 밑그림을 한번 어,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으로 지금 어, 작업해 가고 있고 연말쯤에는 성과품이 나올 겁니다.
예.
예.
음. 뭐 요약하면은 뭐 역세권 고밀 개발 그리고 권역별로 나눠서 어, 맞춤형 개발을 하겠다라는 건데 구체적인 플랜 나오면은 저희도 좀 관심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하철 이 호선 지하화 얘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오고 지역 숙원 사업인데 이게 참 쉽지 않은 문제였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하화의 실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제가 지난 선거에서 이 지하철 이 호선 지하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네.
공약을 검토할 때 옆에서 하시는 말씀이 어, 이거 십 년 전부터 <laughs> 나왔던 빌공짜 공약이다.
예.
이거 굳이 공약으로 내세울 필요가 있겠냐.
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오세훈 시장님께서 총선에 나오셨거든요. 우리 광진을 지역에. 그때 공약으로 내걸으셨고 또 시장님 다시 이제 고, 그 선거 때 공약으로 내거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역시 정말 이건 필요하다.
음.
지금까지 못했지만은 그래서 공약으로 내걸었는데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게 소위 말하는 법정계획인데요. 법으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게끔 의무화되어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 계획은 어떻게 보면 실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거죠. 그 이공사공 서울시 도시기본계획 속에 지상철의 지하화 이 구절이 들어갔습니다.
음.
이 챕터가 들어가서 이제 그게 정말 그 실현이 될 것이다. 그런 그 믿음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사실 유월까지 하기로 했는데 좀 늦어졌습니다만은 그 지상철, 어, 지상철도 지하화 어, 특별법 그래가지고 서울시하고 이제 국토교통부하고 같이 검토해서 유월쯤에 입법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좀 어, 검토해야 될 게 더 많다.
네.
그래가지고 십이월에는 어, 법제화를 하겠다. 지금 그 로, 로드맵을 가지고 지금 어, 추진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되면은 그, 어, 특별법이 제정이 되면은 이제 우리 국가의 도시철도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 그 철도 기본 계획 속에 이 지상철의 지하화 계획이 반영이 되면은 이제 국비 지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그 국가 철도망 기본 계획 속에 이 도시철도의 서울시 도시철도의 지하화 계획이 들어가면은 반영이 되면은 이제 정말 그때는 실현이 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청장님, 그리고 지어진 지 삼십 년 만에 재건축이 결정된 이 동서울 터미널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
어, 개발이 좀 지연되고 있는데 막상 개발이 되면은 어떤 기대 효과도 클 것 같아요.
어, 그 사실은 터미널 주변이 이제 어디 가든지 사실 좀 어떻게 보면은 환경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이 완전히 정비가 될 겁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거기가 노선이 백십 개인데요. 아, 제일 많은 노선을 가지고 있는 터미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버스들이 사실 그 우리 주거 여건을 침해하고 있죠, 사실.
음. 네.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지하 진출입로를 통해서 좀 정비가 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그, 어, 거기에 광역버스들이 또 많이 모이고 있는데요. 강변역 때문에 그, 어, 광역버스들을 이 터미널 속으로 집어넣을 겁니다.
음.
지하로.
네.
그러면은 우리 주변, 어, 그 도로 환경도 훨씬 더, 어, 정비가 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광진구에 일 인 가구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예.
아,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들은 모두 거의 모든 자치구에 있는데 좀 광진구만의 일 인 가구 정책들이 좀 특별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이제, 어, 첫 번째는 안전 문제입니다.
네.
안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건강.
네.
그 다음에 주택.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립감, 뭐 경제, 뭐 이런 것들인데요. 어, 저희들이 그런 분야별로 계획을 세워서 지금 실행하고 있고요. 이제 보면은 청년이 있고 또 어르신이 있고 크게 두 이렇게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음. 네. 그렇죠.
어르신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이제 복지로 나름대로 복지 정책들에 의해서 이렇게 좀 보살폈는데, 청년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요 근래 들어서 좀 살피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소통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광진구에서 만들고 있, 자, 우리가 실행, 만들어서 실행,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 그걸 우리 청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네.
그래서 어, 청년 포탈이라고 만들었는데요. 거기에 알리, 우리 광진구의 정책들을 알리고, 그 다음에 또 청년들이 뭐가 됐든지 저희한테 요구하시라.
네. 음.
아, 필요한 것, 또 부족한 것, 그런 지금 홍보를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청년들을 위해서 일 인 가구 지원센터, 뭐 또 상담도 하고 뭐 이런, 음, 저 시설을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화양초등학교에 에, 그가 이번에 금년에 폐교가 됐습니다.
그렇죠.
학생 수가 줄어서.
네.
근데 그걸 거기 부지를 이용해서 청년 종합복지관을 하나 만들까 지금 서울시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또 지난해 초죠. 저 어린이대공원 주변 고도 제한이 풀리면서 그동안 막혀있던 이 개발에 대한 많은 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 이후에 개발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이제 그 이제 사실 고도 제한이 해제된 것은 정말 큰 사, 일대 사건인데요.
네.
그게 됐다고 해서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진 건 아닙니다.
아, 네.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계획이 일 종, 뭐 칠 층, 뭐 이 종 칠 층, 뭐 일 종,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실상 사업성이 떨어지죠.
네. 음.
그래서 지금 서울시와 함께 이제 어린이 대공원 내부는 현대식으로 완전 재정비하고 그 주변부에 대해서도 도시계획적으로 어떻게 바꿀 것인지 이제 새로운 도시계획, 아, 그 기법을 집어넣어서 지금 현재의 종과 관계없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그 센트럴파크 같은 공원 가보시면은 고-, 녹지가 있고 바로 옆에 큰 차도가 있고 또 바로 아주 높은 고층 빌딩들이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모습을 한번 여기에 실현해 보는 게 어떻겠는지 그런 고민을 지금 서울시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예.
그렇군요. 예. 또 광진구의 핵심 사업 중에 하나가 도시 비우기입니다.
네.
어, 다른 곳은 도시에 이것저것 채워 넣기 위해서 좀 혈안이고 주력하고 있는데 도시를 비운다, 환경 개선을 위해서 도시를 비운다는 말은 좀 역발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 도시 비우기가 어떤 모습인지 좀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어, 광진구는, 어, 오래전에 형성된 도시입니다.
네.
더군다나 또 국민주택단지로, 어, 출발을 했기 때문에, 어, 도로도 좁고 또 심지어 보도가 없는 도로도 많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차 문제가 심각하다 보니까 차들이 여기저기 이제 세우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플랜트라고 그러죠.
네.
화분들, 큰 화분들, 이걸로 막 그 좁은 도로를 또 막고 막 이런, 예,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 그 불편하기 짝이 없는 이런 모습.
아, 맞아요. 예. 그렇죠.
또, 어, 그리고 이제 노령화가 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어떻게 보면 길가에 좀 의자가 있으면 좋겠는데 의자는 없고 걷기, 걷, 걷는데 거치장스러운 그런 것만 있으니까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좀 가로변에 의자 좀 놔달라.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그런 말씀을 듣고 이제 생각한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것 외에도 또 이 불법 주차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그 광, 뭐 시설물들, 또 광고판들, 뭐 이런, 이런 부분을 또 노점, 뭐 이런 부분도, 어, 지금 정비를 시작했습니다.
네.
어, 그런 부분은 하루아침에 될 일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행정하면서 느리지만은 정말 꾸준히 해나가는 그런 뚝심 있는 행정, 어, 그런, 어, 로 우리 광진구의 그 보행 환경을 좀 많이 개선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도시 비우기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근데 주민들께서 좋아하고 계십니다.
음.
예.
그러니까 비울 건 비우고 채울 건 채우고 상황에 따라 도시 재정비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의자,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앞으로 민선 팔 기 남은 삼 년 동안 앞으로 해결하고 추진해야 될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민선 팔 기 남은 삼 년 동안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우리 광진구 발전, 약속드린 대로 우리 광진구 발전 개발의 밑그림을 확실하게 정립하고요.
네.
어, 두 번째는 우리 광진구 청렴도가 그동안 이제 지난해 이 등급을 십이 년 만에 찾았습니다마는 그 전에 십일 년 동안 정말 좀 아슬아슬했습니다. 뭐 오 등, 오 등급부터 사 등급, 삼 등급 이랬는데, 에, 저 있는 동안에 꼭 가급적이면은 올해 청렴도 일 등급을 한번, 어, 찾아왔으면, 한번 했으면 하는 게 소망입니다.
네. 음.
그리고 우리, 어, 직원들이 다 같이 자기 일에 좀 자부심을 가지고 또 그 어떻게 보면은 좀 편하게 행복감을 느끼면서 우리 직원들이 행복해야 저는 우리 국민들도 행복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네.
우리 직원들이 행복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확실하게 다졌으면 하는 게 예, 바람입니다.
음.
예.
네. 자, 앞으로의 계획까지 들어봤는데 지금 민선 팔 기 일 년이 지났잖아요.
예.
어, 스스로에게 점수를 주신다면 과연 몇 점을 주실 수 있을까요?
그, 글쎄요, 제가 저를 평가한다는 그렇지만은 한 팔십팔 점 정도 주지 않을, 주고 싶습니다. 예.
소통왕인데요.
예, 예, 팔십팔 점.
그거밖에 안 주세요?
이제 더 열심히 해서, 예, 저 구십 점, 뭐 구십오 점, 예, 그렇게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네.
예.
음, 남은 십이 점, 음, 삼 년 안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임기를 마칠 삼 년 후 나 자신 김경호 구청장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정말, 어, 힘들었지만은 나름대로 직분을 잘 수행했다.
네.
예, 특히, 예, 소통에 그 정말 누구보다 철저하고 열심히 했다. 아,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소통이라는 단어가 유난히 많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소통, 간단해 보이는데도 조금만 소홀해도 불통으로 통하는 시대에서 이 소통 왕이 되겠다는 광진구의 앞으로의 행보, 모두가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은 김경호 광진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자, 구청장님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